차디찬 냉기, 매서운 칼바람, 혹한의 추위, 그리고 난방비 폭탄. 한 푼이라도 아끼려 재고, 자르고, 붙이고, 아우, 힘드셨죠? 이젠 간편하게 바르세요. 신개념 바르는 뽁뽁이 뉴 히트온. 거실, 베란다, 안방, 아이방, 유리창에 쓱쓱. 누구나 쉽게 바르기만 하세요. 특허받은 수지 조성물로 바르기만 하면 얇은 막이 형성돼 열 손실이 큰 무리진 유리를 한겹 감싼 단열 효과. 공인기관 열관류율 테스트 완료. 집안 열 손실을 방지하여 단열 효과는 물론 시간이 지날수록 반투명하게 바뀌어 깨끗한 시야 확보와 자외선 차단 효과까지 동시에. 거기에 유해물질 테스트, 피부 자극 테스트, 항균 테스트까지. 제거할 땐 물을 뿌리고 슬슬 떼주기만 하면 자국 없이 깔끔하게. 신개념 바르는 뽁뽁이 뉴 히트온.